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오월이 시작됐습니다. 매달 해양수산부에서는 수산자원 회복을 위해 금어기를 선정하는데요. 오월부터는 전어와 주꾸미의 금어기가 시행됩니다. 전어 금어기는 오월 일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강원도와 경상북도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시행되고요. 주꾸미는 오월 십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모든 형태의 주꾸미 포획이 금지됩니다. 전어와 주꾸미가 봄철에 무사히 산란할 수 있도록 낚시인들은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는 전날인 목요일보다 나쁨 지수를 보이는 곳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강한 바람 때문이고요. 해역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을 중심으로 금요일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경기와 충남 서해안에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이슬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바람이 약해도 초속 육에서 구 미터로 불며 세겠습니다. 또 가거도에서는 일 미터로 웃돌며 다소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남해안에서는 전반적으로 출조 조건이 안 좋은 편은 아닙니다. 유일하게 좋음 지수를 보이는 신지도가 눈에 띄는데요. 지형적 특성으로 물결도 낮고 바람도 가볍겠습니다. 남해안에서는 대상 어종보다 다른 어종을 노려보시면 더 나은 조과를 올리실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에도 동해안 포인트 중 울산에서 바람이 굉장히 강합니다. 다른 포인트들은 바람과 물결 모두 괜찮은데요. 요즘 씨알이 굵어 묵직한 손맛을 느낄 수 있는 대구 낚시 가보셔도 좋겠습니다. 제주 해안에서도 성산포와 추자도에서 바람이 강해 캐스팅하기 힘들겠습니다. 특히 추자도에서는 물결이 일 미터를 웃돌겠고요. 서귀포에서는 대상어종과의 물때 합이 안 맞아 지수가 떨어졌습니다. 약간의 물결은 어류들의 활동성을 올려줄 수 있으니 안전에 유의하며 출조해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